전 세계적으로 두터운 팬층을 갖고 있는 셜록홈즈는 자문탐정 셜록홈즈와 그의 친구이자 서술자인 존 왓슨 박사가 각종 사건을 해결하는 추리소설이다. 1887년 아서코난도일은 셜록홈즈 시리즈의 첫 작품인 주홍색 연구를 발표한다. 현재까지도 다양한 작품으로 재해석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셜록홈즈 시리즈에는 작가인 아서코난도일의 삶이 많이 반영되어 있다. 특히 셜록홈즈 책의 화자이자 셜록홈즈 친구인 존 왓슨은 아서코난도일과 많이 닮아있다. 첫 번째로 결혼을 두 번 했다는 것이고, 가족 중 한 사람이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했고, 마지막으로 의사라는 직업이 같다. 셜록홈즈 발표 후 사람들은 열광했다. 사람들은 셜록홈즈를 실존 인물로 여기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아서 코난 도일은 셜록홈즈를 좋아하지 않았다. 역사소설 집필에 빠져있던 그는 탐정작가로 불리는 걸 혐오했기 때문이다. 셜록홈즈 집필 초기에 아서 코난 도일이 어머니와 주고받았던 편지를 보면 이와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 아서 코난 도일은 어머니의 의견을 수렴해 셜록홈즈를 연재해 가지만 마지막 사건 편을 통해 셜록홈즈를 죽인다. 이로 인해 셜록홈즈에 열광했던 사람들은 분노하기 시작한다. 사람들은 아서 코난 도일에게 이를 항의하는 편지를 보내는가 하면 검은 성장을 단 런던 시민들이 아서 코난 도일의 집 앞에 모여 시위를 벌이기도 했다. 이러한 사건에도 아서 코난 도일은 셜록을 살리지 않고 마지막 사건 이전의 이야기라는 조건을 달아 9년 동안 셜록홈즈를 연재하지만 끝끝내 빈집의 모험이라는 책을 써 셜록홈즈를 극적으로 살린다. 셜록홈즈로 인해 많은 부와 명성을 얻었지만 정작 작가 자신은 셜록홈즈를 좋아하지 않은 아이러니함이 참 흥미롭다.